야구를 잘하기 위한 강력한 코어 만드는 플랭크를 응용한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요. 어, 먼저 평평한 바닥에 몸통 앞에 손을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주시고 다리를 쭉 뻗은 상태에서 척추의 정렬이 반듯하게 이루어지게 엉덩이를 그와 같은 높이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고개를 들거나 깊게 숙여서 척추가 각이 무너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지금 알려드린 플랭크 운동을 통해서 강도를 더 높이는 방법을 설명드릴 건데요. 스킬즈 슬라이딩 패드를 이용해서 코어를 좀 더 강력하게 만들 수 있는 운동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릎을 꿇고 앉으신 상태에서 슬라이딩 패드를 푸시업 하듯이 손에 짚어주시고요. 앞으로 쭉 밀어주시는 거예요. 다시 돌아오고 한 번 더. 이때 주의사항은 넘어지시지 않을 수 있게 갈 수 있는 만큼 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, 허리가 꺾이지 않을 수 있도록 복부에 적절한 압력을 유지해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